Hi everyone, welcome to Leena's Bible English. I'm Leena. 할렐루야 성도님들, Leena's Bible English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저희 Leena's Bible English가 어느새 굉장히 이제 1년도 넘고 사도행전도 어느덧 5장으로 넘어갔습니다. 와. <laughs> 네, 오늘은 사도행전 5장 1절 말씀을 함께 공부를 해보려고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요. 지난번에 살짝 스포를 했었는데 아나니아와 삽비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고 제가 스포를 해드렸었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한번 볼까요? 일단 1절 말씀을 제가 읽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ow a man named Ananias, together with his wife Sapphira, also sold a piece of property. 네. 지난 시간에 4장 끝절에 요셉이라는 사람이 그 자기의 소유를 팔아서 그 번 돈을 이렇게 사도들 앞에 가지고 왔다라는 그 내용까지 저희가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아는 그 내용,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내용에서는 이제 사람들이 막 그 사람을 막 엄청 칭찬을 하고, 아, 진짜 대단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거에 약간 부러움 반, 질투 반, 동경 <laughs> 이런 마음으로 이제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똑같이 본인들의 이 소유를 팔죠. 네, 그런 behind story가 있었는데, 네, 그래서 이제 a man named Ananias. 아나니아가 영어로는 이제 Ananias라고 발음을 합니다. 네, 그러면 삽비라는 어떻게 발음할까요? 삽비라는 Sapphira. 네, Sapphira. 그래서 name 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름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명사로 사용이 될 때는 이름이라는 뜻도 있지만 또 이제 동사로 사용이 될 때는 이름을 지어주다, 명명하다 라는 의미도 있고 형용사로 사용이 될 때에는 무엇 무엇이라고 불리는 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나니아라는 이름의 남자, 그리고 together with his wife Sapphira. Together with somebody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누구누구와 함께 together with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지만 이렇게 누구누구와 짜고 이런 의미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더 누구누구와 짜고라는 의미가 좀 더 자연스럽게 맞아 떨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의 아내인 삽비라와 함께 짜고 also sold a piece of property. 이들도 sold. Sold는 sell이라는 동사의 과거 형태죠. Sell, sold, sold 해서 팔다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네, 그래서 팔았대요. 뭘 팔았냐? A piece of property. 네, a piece of. Piece 하면은 뭐 한 개, 조각, 뭐 부분 이런 의미가 있는데 a piece of 하면은 하나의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의 property를 팔았대요. Property는 이제 소유, 뭐 재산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본인들의 소유를 하나를 이제 팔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크게 어려운 표현은 없죠. 네, 그러면은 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Please listen and repeat after me. Now a man named Ananias, together with his wife Sapphira, also sold a piece of property. 네, 이번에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Now a man named Ananias, together with his wife Sapphira, also sold a piece of property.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한번 복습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name 하면은 명사로 사용이 될 때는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이름, 성명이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로 사용이 될 때에는 이름을 지어주다, 명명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를 하시고 이렇게 막 동물과 식물들을 다 만드셨잖아요. 그럴 때 이제 그 아담에게 내가 이 동물들에게 다 이름을 지어주어라 라고 했을 때 아담이 뭐 예를 들면 나는 너를 호랑이라고 부르겠어 라고 할 때 I will name you a tiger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무엇 무엇이라고 이름을 지어주다, 뭐 명명하다. 그리고 형용사로 사용이 될 때는 무엇 무엇이라고 불리는 이라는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나니아, 사람 이름이었죠. Ananias. 그리고 Sapphira, 삽비라. 네. 그리고 together with somebody 하면은 누구누구와 함께라는 뜻도 있고 누구누구와 짜고라는 뜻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sold, sold는 sell이라는 동사의 과거 형태고요. 팔다라는 의미가 있었죠. 그리고 a piece of 하면은 하나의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property 하면은 소유 또는 재산. 네, 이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잊지 않도록 꼭 복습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